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은 스바냐, 예, <clears throat> 스바냐서입니다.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스바냐서 이 장 삼 절. 구약성경 천삼백칠 페이지입니다. 천삼백칠 페이지 스바냐서 이 장 삼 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clears throat> 네, 먼저 어, 우리의 믿음 생활에는 항상 에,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 에, 우리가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지 못하는 이유, 또 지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에, 세상의 모든 곳에서 우리가 겸손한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에, <clears throat> 어, 우리가 그 세상에 살면서 이 모든 것들이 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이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데 우리가 혼인잔치 비유도 보면 이래서 어, 못 지키고 저래도 못 지키고 이래서 오지 못하고 저래서 오지 못하고 오지 못하는 거나 못 지키는 거나 매 한 가지 아니겠어요? 예, 세상의 모든 이런 것들 때문에 못 온다고 합니다. 굉장히 참 교만한 거죠.
음, 그렇지 않습니다. 에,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는 겸손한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자들은 에, 겸, 세상에서 겸손해야 모든 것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근본적인 마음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여기 또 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는 자들이 어떤 자들이냐. 예, 그러면 세 가지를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를 찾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공의와 겸손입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기 위해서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어, 스바냐서에도 어, 이와 같이 어, 이제 많은 나라에 어려움이 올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를 통하여 어, 또한 우리나라를 인하여서 우리나라죠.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지금 굉장히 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음, 예, 코로나가 어, 우리에게 찾아온 상당히 어려운 순간입니다. 예, 하나님과 관계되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예, 하나님께서 이런 코로나를 통한 예, 정말 이 세상을 향한 어떤 그런 그 환난과 고난의 하나님의 분노의 날이겠죠. 분노의 날들. 우린 그런 가운데 지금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요. 예, 이런 때 이건 단순히 코로나를 걸리니 안 걸리냐의 차원이 아닙니다. 이런 하나님의 그런 분노의 순간에 어, 정말 우리가 예, 숨김을 얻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여호와를 찾아야 된다. 어, 우리는 이러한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 다시 한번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됩니다. 예. <clears throat> 그것도 절실하게 예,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예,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어, 단순하게 하나님 안녕하세요가 아니죠. 우리가 믿음 생활에서 먼저 늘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한 가지 작은 일이라도 정말 생명을 다하여서 우리가 어, 지키면서 집중하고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의가 있어요. 예. 어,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항상 공의로운 삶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 자신들에게 어, 굉장히 어, 많은 후한 점수를 주기도 합니다. 예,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애가 참 넘쳐요. 예, 하나님이 인간을 참 하나님의 형상으로 너무나 잘 만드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은 참 어, 아주 뭐라 그럴까요? 어, 상당히 지혜롭습니다.
예, 그런데 어, 그건, 그건 좋은데 예, 자기애가 굉장히 강해요. 예, 무슨 일이 있으면 항상 우리는 어, 어떤 일이 있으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어, 비난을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변명을 합니다. 예, 변명이라는 것은 어, 때로는 필요할 때가 있지만, 그렇지만 이 변명은 예, 자기를 덮기 위해서 하는 것, 예, 그것은 참 예, 우리가 삼가해야 되겠죠. 그건 자기 자신에 대한 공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공의라는 것은 먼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공의가 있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어, 어, 우리의 또한 믿음 생활하는 데서까지도 우리는 예, 공의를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 우리가 냉철하게 예, 바라볼 수가 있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겸손입니다. 예, 참 우리가 겸손이라는 것은 굉장히 낮아지는 것을 말하고, 항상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어떤 사람이 잘못했다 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돌이켜 잘 냉정하게 돌이켜 보면은 저 사람이 한 가지 잘못해도 예, 우리 자신들은 수만 가지, 예, 아니면 수백 가지든 생각나는 거 하면 우리도 잘못된 부분들을 많은 행동을 우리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우리는 우리가 그런 많은 것을 부족한데도 다른 사람이 한두 개를 잘못한다고 해서 예, 우리는 손가락질 할 때도 많이 있고, 그리고 부정적으로 얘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 정말 우리 자신을 우리가 알아야 될 때가 많이 있죠. 예수님 말씀대로 어, 자기 눈에 있는 것은 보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예, 그건 참 교만을 말하는 거죠. 자신을 바로 살펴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예, 오히려 상대방보다 어, 내가 더 큰 그러한 우리가 어리석고 어, 범죄하는 존재라 생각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겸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겸손이라는 것은 어, 어, 상대방과 나와의 관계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이 겸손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주어지는 말씀에 오늘 아침에 이 새벽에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를 찾는 삶. 예. <clears throat> 예, 작은 일에도 크게 충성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의, 예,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겸손입니다. 이 세 가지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질 아주 중요한 메시지고, 이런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될 예, 그러한, 꼭 우리가 이런 코로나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가져야 될 세 가지, 예, 오히려 이런 세 가지를 우리가 회복한다면 예, 이런 이번 코로나를 통하여서 음, 정말 하나님으로 인한 예, 오히려 우리는 회복과 그리고 예, 축복의 예, 그런 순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예, 모쪼록 이와 같은 세 가지를 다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런 우리가 지금 많은 어려운 이때 오늘 스바냐서에서도 어려운 환난 가운데 있을 때도 우리에게 주신 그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세 가지의 그러한 말씀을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회복하며 주의 사람으로 온전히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